안녕하세요. 땅에미친농부 땅미농입니다. 1월 교육공지합니다. 1월은 11일, 18일, 22일입니다. 장소는 평택이고요. 인원은 3명만 받습니다. 서울세종고속도로 중 구리에서 안성까지 구간이 2024년 12월 말 개통식을 하고 2025년 1월 정식으로 개통을 한다고 합니다. 엄청난 파급 효과를 줄 서울세종고속도로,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특히나 이 라인 중에서도 미래 먹거리 산업인 반도체의 도시가 되는 용인과 그 영향을 한 몸에 받을 수밖에 없는 안성, 그 중에서도 앞으로 주목을 해야만 하는 곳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안성의 서운입장 IC가 생기는 서운면 57번 도로 라인입니다. 그 지역을 한번 잠깐 설명해드리면, 바로 이 서울세종고속도로 1단계 구간이 72.2km가 올해 12월 30날 개통식을 하고 정확하게 내년 2022년 1월 1일이면 정식으로 사람들이 운행할 수 있는 도로가 되는데, 그 라인 중에서도 저는 이 서운입장 IC가 생기는 이 서운면, 그 중에서도 IC가 붙는 요 57번 도로 라인을 굉장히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구리에서 안성까지 구간은 72.2km 구간입니다. 그중 제일 먼저 시작되는 곳은 남구리 IC에서 시작이 됩니다. 남구리 IC 위쪽으로는 포천까지 이어지는 것이고요. 아래쪽으로 가면 이제 여러 개의 IC와 JC를 지나서 올해 2025년 1월 안성 JC까지의 구간이 개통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남구리 IC와 강동 IC, 그 다음으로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서하남 JC가 나옵니다. 이 서하남 JC는 수도권 제1 순환고속도로와 교차하는 분기점이라고 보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서하남 JC를 지나면 광주 서남 IC, 그리고 오포 IC가 나옵니다. 오포 IC 위쪽으로는 처인 휴게소가 공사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라인이 디테일하게 나와 있고 이렇게 휴게소가 공사하는 모습을 위성사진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휴게소 아래쪽으로는 북용인 IC가 있고요. 포곡 IC도 보이는데 이 아래쪽으로 아주 중요한 북용인 JC가 나옵니다. 이 북용인 JC 같은 경우는 수도권 제2외곽 순환고속도로와 접점이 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 일대도 상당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가로로 이어지는 고속도로와 세로로 이어지는 고속도로가 만나는 이 JC 인근 굉장히 중요한데, 이 영동고속도로와 서울세종고속도로가 만나는 이 JC 인근은 굉장한 파급 효과가 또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서울세종고속도로 라인 같으면 경부고속도로의 교통체증을 분산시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경부고속도로의 버금가는 굉장한 역할을 할 도로이기 때문에 제2 경부고속도로라고도 불리우기도 하죠. 그리고 특히 이 용인 JC 인근, 그리고 바로 위쪽에 이어지는 이 북용인 JC가 만나는 일대는 굉장한 파급 효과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대는 지금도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 라인들로 많은 기업들이, 그리고 과밀억제권역에서 밀려오는 기업들도 이 라인을 상당히 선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용인 JC를 지나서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이 남용인 IC인데요. 이 남용인 IC는 용인 SK 하이닉스가 들어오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 IC 같은 경우는 설계 변경이 있었기 때문에 1년여 정도 기간이 늦어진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경기가 아무리 어려워도 반도체의 수요는 AI, 데이터 센터, 자율주행 등으로 앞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도체 시장의 상승은 이미 예견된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반도체 공장이 들어서는 용인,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의 선두에 서게 되는 SK 하이닉스 공장이 들어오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과 백암면, 그리고 안성까지 그 영향이 미칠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그 아래쪽으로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 보면 이 아래쪽으로는 고3 저수지뷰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게 될 바우덕이 휴게소와 스마트 IC가 생기게 되고, 그 다음은 안성의 두 개의 정규 IC 중 하나인 메인 IC인 안성맞춤 IC가 나오게 됩니다. 이 안성맞춤 IC는 38번 국도와 연결이 되게 되는데요. 이 일대는 벌써 이미 48만 평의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인 동신일반 산업단지가 발표돼서 개발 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이곳을 묶어놨는데요. 개발을 제한해 놓았다는 것은 개발을 해야 하는데 시간을 벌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개발을 해야 되는데 개발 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묶어놓지 않으면 난개발이 일어나서 향후에 개발을 할 때 보상 비용이 막대하게 나갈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산업단지의 분양 원가도 올라가기 때문에 분양이 어려워지는 악순환이 될 우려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산단과 더불어 이 일대는 평택 부발선의 안성 역세권이 될 곳이라 이슈가 상당했던 지역이고 안성의 발전의 중심이 될 곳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와 만나는 교차점인 안성제이씨입니다. 이곳도 상당한 파급 효과가 일어날 것으로 보이는데 이곳은 마둔저수지 위쪽에 생기게 되는데요. 가로고속도로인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와 세로고속도로인 서울세종고속도로가 만나게 되는 접점이 되기 때문에 이곳은 입지 자체가 급이 바뀌는 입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2025년 1월 1일이면 정식 개통이 돼서 교통체증 분산과 반도체 고속도로로서 일자리 창출을 하는데 막대한 기여를 할 서울세종고속도로 또는 제2경부고속도로로도 불리우는 이 도로는 땅 부자를 속출시킬 고속도로인데요. 많은 분들께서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이제 끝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경기가 바닥이 어딘지 모를 정도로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모두가 위축되어져 있을 때 탐욕을 부리고 모두가 축제의 분위기일 때 공포를 느껴라 라는 명언을 되새기며 노후 준비를 위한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2025년 이곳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2024년 말 개통되지는 않지만 앞으로 2026년 서울과 세종 전체 구간이 완성될 때에 2단계 구간 중 가장 가까운 구간인 이 서운 입장 IC가 들어오는 이 서운면 라인인데요. 이 서운면 라인 중에서도 57번 도로 라인을 저는 굉장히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길이를 보면 대략 한 5.6km 정도 되는 길인데 서운입장 IC가 공사하는 현장인데 공사하는 현장을 보면 정해진 기간 2026년 상반기까지 순조롭게 공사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서울세종고속도로와 붙게 되는 서운입장 IC, 이 IC와 연결되는 57번 도로 라인은 4차선으로 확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곳 서운입장 IC와 이어지는 57번 도로 라인인데요.
이 57번 도로 라인으로도 쓸 수 있는 땅들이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광활한 농업진흥구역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 구간 같으면 2차선이지만 이제 4차선으로 확장될 수밖에 없고 차량 통행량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안성의 이 4산업단지와 5산업단지로 가는 메인 입지이고, 안성 제5산업단지에는 세계적인 기업인 현대, 기아가 이곳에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곳 IC 앞쪽이 광활한 농업진흥구역인데요. 지금은 발표가 되지 않았지만 이 위쪽들이 개발의 압력이 몰리고 개발이 되면서 이 아래쪽으로도 개발 압력이 확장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은 발표가 되지 않았지만 향후에 이 서운입장 IC가 생기는 광활한 농업진흥구역도 바로 위쪽에 동신일반 산업단지나 그 위쪽에 SK하이닉스처럼 큰 기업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입지로 시간이 지나면서 탈바꿈이 되면서 이곳은 또 개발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1단계 구간이 개통이 되고 편리함을 느끼게 되면 실수요자들이 몰리게 되고, 그렇게 되면 그 일대의 토지 가격은 또 한 번의 갭상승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서울세종고속도로 IC 중에서도 서울에 가까울수록 좋은 것은 당연하기에 서울과의 가까운 비싸더라도 좋은 입지를 선택하느냐, 아니면 조금 멀어지더라도 반도체 등 다른 이슈가 있지만 저평가된 지역을 찾느냐, 그것은 투자 성향에 따라 다를 텐데요. 수익을 높이고 시간을 줄이려면 후자를 선택할 것이고, 그렇다면 서운면은 이 조건에 충족할 만한 지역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서운면 정밀 분석한 영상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에 뜨는 영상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땅에미친농부 땅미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